박서진, Active King of Singer 2분 6회에서 어려운 곡을 완벽하게 소화하며 태진아까지 감동시켜 결승 진출에 한 걸음 다가섰다. 박서진은 Active King of Singer 2에서 준결승 무대를 통해 또 한 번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많은 팬들과 시청자들에게 감동을 선사했다. 그의 무대는 그동안 예상하지 못한 그야말로 충격과 감동의 연속이었다. 특히 그는 어렵고 고난이도의 트로트 곡을 완벽하게 소화하며 그 무대가 단순히 음악적인 경연을 넘어서는 예술적인 깊이를 보여주었다. 이 무대에서 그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혁신적이고 독창적인 아티스트로서 자신의 입지를 더욱 굳혔다. 준결승 무대가 시작되기 전부터 많은 이들이 박서진의 무대에 큰 기대감을 품고 있었다. 그동안 보여준 다양한 무대와 퍼포먼스 덕분에 그는 이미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었고, 이번 무대에서 또한 그가 새로운 시도를 할 것이라는 예상이 팽배했다. 그러나 아무리 예상했다 해도 그가 실제로 보여준 무대는 기대를 뛰어넘는 완전히 새로운 차원의 공연이었다. 박서진은 특히 태진아의 고난이도의 트로트를 선곡했다. 이 곡은 원래 태진아조차도 내 인생에서 가장 어려운 곡 중 하나라고 평가할 정도로 쉽지 않은 곡이었다. 하지만 박서진은 이를 도전 과제로 삼고 자신만의 스타일로 완벽하게 소화해냈다. 이 과정에서 그는 감정을 극단으로 끌어올려야 하는 고난이도 구간들을 모두 정교하게 처리하며 트로트의 전통적인 특성을 유지하면서도 자신만의 색깔을 입혔다. 무대 뒤 대기실에서부터 그가 보였던 심상치 않은 기류는 많은 이들의 이목을 끌었다. 박서진은 다른 참가자들과 달리 매우 집중된 모습이었다. 자신의 무대에 대해 한치의 흔들림도 없다는 듯이 눈빛을 떼지 않았고 오로지 무대에만 집중하는 모습을 보였다. 이를 지켜본 동료 가수들도 오늘 박서진은 분명히 뭔가 대단한 무대를 선보일 것이라며 그의 열정을 감지했다. 사실상 그때부터 박서진의 무대는 이미 승부를 예고하는 것이었다. 특히 심사위원인 윤명선은 이번 무대에서 가장 뛰어난 퍼포먼스를 보인 참가자가 결승 진출에 유력한 후보가 될 것이라고 언급했다. 이에 박서진은 더욱 큰 도전의식을 가지고 어렵고 복잡한 곡을 선택했다. 이 곡을 부르기 위한 준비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이를 과감히 선택하며 무대에 나섰다. 조명이 꺼지고 박서진의 실루엣이 무대 위에 등장하는 순간 객석은 숨을 죽인 듯 고요해졌다. 첫 소절이 나오기까지 걸린 시간은 짧았지만 그 짧은 시간 동안의 긴장감은 그야말로 압도적이었다. 박서진의 목소리가 첫음을 뱉자마자 관객들은 단숨에 그의 목소리에 빠져들었다. 그 청아하면서도 강력한 목소리에는 뭉근한 슬픔과 단단한 결기가 함께 얽혀 있어 곡의 감정을 온몸으로 표현해냈다.
후렴구에 들어서자마자 박서진의 고음과 폭발적인 성량은 무대를 가득 채웠고 심사위원들도 놀란 눈빛을 감추지 못했다. 그가 부른 곡은 태진아조차 부르기 쉽지 않다고 평가한 명곡이었다. 이 곡은 감정선이 극단으로 휘몰아쳐야 하는 부분들이 많아 웬만한 실력자가 아니라면 쉽게 도전하지 않는 곡이었다. 하지만 박서진은 그 모든 도전을 뛰어넘어 그야말로 완벽하게 소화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만이 아닌 무대 연출에서도 탁월함을 보였다. 중간부터 갑작스럽게 대나무 피리 소리가 울려 퍼지며 전통적인 악기와 현대적인 트로트가 어우러지는 독특한 분위기를 만들어냈다. 이 대나무 피리 소리는 박서진이 직접 준비한 퍼포먼스의 일환으로 전통과 현대의 융합을 보여주고자 하는 그의 의지가 강하게 느껴졌다. 이러한 시도는 그가 단순히 음악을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무대를 예술로 만들어가는 아티스트임을 증명하는 순간이었다. 무대의 후반부에는 현대적인 비트가 깜짝 등장하면서 박서진의 무대는 더욱 다채롭고 화려한 전개를 보였다. 빨갛고 보라색의 조명이 번쩍이며 일렉트로닉 사운드가 후렴 파트를 재구성했고 관객들은 이 새로운 시도에 놀라워하며 또 다른 박서진의 면모를 발견했다. 전통과 현대가 완벽하게 결합된 이 무대는 기존의 트로트 문법을 넘어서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는 순간이었다. 무대가 끝나고 객석은 폭발적인 환호로 가득 차올랐다. 일부 관객들은 감동의 눈물을 흘렸고 또 다른 이들은 일어나서 뜨겁게 박수쳤다. 심사위원들 역시 박서진의 무대에 큰 감명을 받았고 그가 부른 곡의 원곡자이자 트로트의 대부인 태진아조차 깜짝 놀랄만한 퍼포먼스라고 평가했다. 박서진은 그 무대를 통해 단순히 트로트 가수가 아닌 하나의 예술가로서의 입지를 더욱 확립했다. 박서진은 이 무대를 통해 결승 진출에 성공했지만 비록 1위를 차지하지는 못했다. 그의 라이벌인 진해성은 엄청난 득표수로 1위를 차지했지만 많은 이들이 박서진의 무대가 이번 준결승에서 가장 뛰어난 무대였다고 평가했다. 사실상 박서진의 무대는 이번 경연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 중 하나로 기억될 것이다. 결승에서는 어떤 새로운 시도를 보여줄지 그에 대한 기대감은 더욱 커졌다. 박서진은 인터뷰에서 자신의 음악 여정은 끝이 없다고 믿는다며 결승에서도 또 다른 도전적인 무대를 선보일 것을 예고했다. 방송 직후 SNS와 각종 커뮤니티에서는 박서진의 이름이 실시간 검색어 상위권에 올라갔고 팬들은 그가 만든 예술적인 무대에 대한 찬사를 아끼지 않았다.
그의 결승 무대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에 대한 기대감은 최고조에 달했으며 팬들은 그가 계속해서 새로운 도전을 해나갈 것임을 확신했다. 결국 박서진은 이번 준결승 무대를 통해 트로트계의 유망주가 아니라 진정한 아티스트로서 자리매김했다. 전통적인 트로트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변형하는 그의 능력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줄 것이다. 그의 도전 정신과 예술적인 태도는 그를 단순히 경연 프로그램의 우승자가 아니라 대한민국 트로트 역사에 길이 남을 예술가로 만들 것이다. 박서진은 이번 무대를 통해 단순히 Active King of Singer 2라는 경연을 넘어서 예술적인 면모를 널리 알리게 되었다. 그의 무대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며 트로트의 새로운 지평을 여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다. 그의 음악 여정은 끝이 없다는 그가 말했듯이 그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도전적인 무대와 새로운 시도를 보여줄 것이며 그가 펼칠 미래의 예술적인 무대가 더욱 기다려진다. 박서진의 이름은 이제 단순한 트로트 가수의 이름을 넘어 예술과 음악의 경계를 허물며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가는 아티스트로 기억될 것이다. 그의 결승 무대 또한 어떤 모습일지에 대한 기대감은 더욱 커져만 가고 있다. 박서진은 이제 Active King of Singer 2에서 보여준 것처럼 트로트와 그 이상을 아우르는 예술적인 면모를 더욱 발전시킬 것이다. 팬들은 그의 진심 어린 도전과 예술적인 변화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세상을 놀라게 할 것이라고 믿고 있으며 박서진이 만들어갈 다음 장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다.